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햇님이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짜자잔, 요거 딸기마니 떡메 <laughs> 이 친구가 다시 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어, 이 친구들은 제가 카스에서 예판을 한번 열고 이제 일 판으로 넘어가서 판매하게 되었는데요. 구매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어, 이 친구들 제가 파본 검사까지 다 끝난 아이들이고요. 어떤 분들이 어떤 물품 몇 개씩 구매했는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사라님. 우리 사라님은 딸기마니 떡메 스무 권을 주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 이렇게 귀염귀염한 아이들 폭탄으로 들어갑니다. <laughs> 엄청 엄청 많이 구매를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제가 감사하게도 음, 판매를 할 수 있게 되었고, 이런 식으로 요거는 우리 사라님 박스입니다. 나중에 갈 때는 당연히 뽁뽁이 포장이랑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겠죠? 이렇게 스무 권 들어가지고요. 이번에도 우리 귀여운 곰블린 쿠폰하고 요 아이 같이 넣어드립니다. 어, 그리고 명함은 제가 끝나고 난 뒤에 한 장씩, 아 여기 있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맛있는 간식을 하나 보내드릴 텐데요. 요거 너무 귀엽죠? 요거 제가 이번에 발주한 신상 아이인데요. <laughs> 집콕하고 과자 먹자라는 이름을 가진 미니 도무송입니다. 요거는 미니 사이즈도 있고 오 곱하기 오 사이즈, 큰 사이즈도 있어요. 요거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스토어팜에는 맞아, 여러분 신상들 다 올라가 있으니까 신상 먼저 구경하고 싶거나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스토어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러분 여기 손에 상처가 조금 있긴 한데 요거는 괜찮으니까 <laughs> 따로 신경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우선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구매하신 분 물품 소개였고요. 짠! 다시 이렇게 비어져서 왔죠. <laughs> 이번에는 두 번째로 구매하신 분 거 보여드릴 건데요. 어, 요 분은 유채님, 유채님 거고요. 유채님은 딸기마니 떡메랑 체리잼 뽀두 파본을 구매를 해주셨어요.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고, 요것도 제가 따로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 옆에다가 <laughs> 이렇게 체리잼 뽀두 떡메 한 권과 요거 딸기마니 떡메 한 권 요렇게 해서 두 세트 가지게 되고요. 요거는 제가 따로 봉투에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음, 요거 우리 현아님 거, 현아님 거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현아님은 딸기마니 떡메 열 세트 구매를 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열 세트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세트가 이렇게 다섯 세트 들어가지고 또 다섯 세트 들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총 열 세트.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요 아이들, 요 아이들 넣어줄 거고요. 이렇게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에 명함도 한 장 이렇게 들어가집니다. 그리고 또 다음 박스 보도록 할게요. 네, 이번에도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이번에는 우리 쏘님이 구매해주신 아이들입니다. 딸기마니 떡메 마찬가지로 열 개, <laughs> 열 건 구매를 해주셨고요. 이번에 이렇게 대량으로도 많이 많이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요거 다섯 건, 그리고 또 다섯 건 이렇게 들어가지고, 그리고 맛있는 과자 하나랑 이렇게 또 뭉텅이들 들어가야겠죠? 이렇게 뭉텅이입니다. <laughs> 이렇게 또 해서 안전하게 배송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우리 플라님, 플라님 위에 이름이 적혀 있어서 이렇게 가려드렸고요. 딸기마니 떡메 열 권을 구매해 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플라님 물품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섯 건 들어가지고, 그리고 또 다섯 건. <laughs> 딸기마니 떡메 정말 많이 구매해 주셨죠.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laughs> 이렇게 또 들어가지고 이렇게 달달한 간식도 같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박스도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우리 토미님. 토미님은 안전배송 도무송 신상과 딸기마니 떡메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어요. 어떤 물품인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전배송 도무송은 요거, 요거 너무 예쁘죠? <laughs> 이렇게 이번에 제가 신상으로 낸 아이고요. 요 친구랑, 어, 딸기마니 떡메는 한 권 이렇게 우편으로 구매해 주셨습니다. 우리 토미님도 간식하고 같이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미니도트님. 미니도트님은 딸기마니 떡메 두 권을 구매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권 준비해드렸고요. 마찬가지로 간식 같이 드립니다. 어, 지금 여러분 이렇게 소개해드린 분들뿐만 아니라요. 다른 분들도 딸기마니 떡메 모지를 많이 많이 구매를 해주셨어요. 근데 지금 재고가 다 빠져가지고 다시 발주를 넣고 그 아이들을 어, 그 아이들이 도착한다면 또 순서대로, 입금하신 순서대로 제가 빨리빨리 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구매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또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릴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재미있게 만나도록 해요. 오늘도 모두 안녕!